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인방송 키덜트 리포트입니다. 짠! 소주계의 허니버터칩이라 불리는 이 처음처럼에서 나온 유자맛 소주입니다. 제가 옛날에 아, 옛날에 하면 되게 제가 안 된다. <laughs> 유자맛 소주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그렇게 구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좀 멀리 원정을 나가서 <laughs> 구했습니다. 이 방송 보시고 이거 구하려고 바로 이렇게 편의점 나가보시면은 거의 없을 거예요. 있으면 되게 진짜 복 받으신 거고요. 음! 네, 이거 까볼까요? 그냥 이렇게 짠! 안 됩니다. 잘. 아까 됐었는데. 오! 그래서 자작, 자작을 지, 진짜 먹어요? 와, 진짜 유자향 난다. 진짜 맛있다 이거. 우와. <laughs> 이게 처음 먹었을 때요, 그, 그 유자차 같은 맛 나고요. 진짜 그 유자 상큼한 맛이 올라오면서 조금 뒤늦게 이렇게 그 알코올 뒷맛이 올라오는데 되게 이렇게 일반 소주 먹듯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아, 이게 소주구나 하고 알 수 있을 정도? 그 정도로 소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어, 되게 맛있다 이거. 이것만 먹으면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. 제대로. 아, 어, 어떡해. 맛있겠다. 음, 맛있다. 여러분, 이 술이요. 가격은 일반 소주랑 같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강추합니다, 강추. 지금까지 성인방송 키덜트 리포트였습니다. 이렇게 짠! 안 됩니다, 잘. 아까 됐었는데. 오! 그래서 자작, 자작을 지, 진짜 먹어요? 와, 진짜 유자향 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인방송 키덜트 리포트입니다. 짠! 소주계의 허니버터칩이라 불리는 이 처음처럼에서 나온 유자맛 소주입니다. 제가 옛날에 아, 옛날에 하면 되게 제가 안 된다. <laughs> 차 같은 맛 나고요. 진짜 그 유자 상큼한 맛이 올라오면서 조금 뒤늦게 이렇게 그 알코올 뒷맛이 올라오는데 되게 이렇게 일반 소주 먹듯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아, 이게 소주구나 하고 알 수 있을 정도? 그 정도로 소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어, 되게 맛있다 이거. 이것만 <laughs> 유자맛 소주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그렇게 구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좀 멀리 원정을 나가서 <laughs> 구했습니다. 이 방송 보시고 이거 구하려고 바로 이렇게 편의점 나가보시면은 거의 없을 거예요. 있으면 되게 진짜 복 받으신 거고요. 음! 네, 이거 까볼까요? 그냥 이렇게.
진짜 맛있다 이거. 우와. <laughs> 이게 처음 먹었을 때요, 그, 그 유자